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지보이의 25년 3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최고 재무 책임자 CFO의 발표를 중심으로 숫자에 담긴 진짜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번 시간에는요, 다른 건 다 빼고 오직 CFO가 발표한 재무 데이터에만 딱 집중해서 볼 겁니다. 군더더기 없이 숫자가 뭘 말해주는지 그 핵심만 한번 같이 짚어보시죠. 일단 가장 중요한 것부터 봐야겠죠. 이번 분기 성적표의 핵심 숫자들부터 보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총 매출 5억 2,200만 달러를 기록했네요. 작년하고 비교하면 아주 살짝 늘어난 건데요. 요즘 같은 시장 분위기를 생각하면 이 정도면 꽤 안정적인 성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조정 영업이익률인데요. 기업이 얼마나 장사를 잘했는지 보여주는 핵심 지표죠. 7.1%가 나왔습니다. 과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주주들 손에 쥐어지는 이익, 즉 조정 주당 순이익은 0.71달러, 작년 같은 기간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매출은 조금 늘었는데 주당 순이익은 그대로다. 이 점은 기억해 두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그럼 이제 이 숫자들을 만든 각 사업 부문별 성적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볼 시간입니다. 어디서 잘했고 어디가 부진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역시나 도매 부문이 3억 6,900만 달러로 가장 크고요. 그 뒤를 소매 그리고 조이버드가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 부문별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우선 제일 큰 형님격인 도매 부문부터 보죠. 매출이 2% 늘었고, 근데 진짜 주목할 건 바로 영업이익률입니다. 6.8%에서 8.1%로 껑충 뛰었어요. 와, 이건 굉장하죠? 보증비용 같은 씀씀이는 줄이고 운영은 탄탄하게 한 덕분이라는데 아주 이상적인 성장입니다. 반면에 소매 부문이 좀 아쉽습니다. 매출은 살짝 늘긴 했는데 이익률이 12.6%에서 10.7%로 뚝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기존 매장에서는 장사가 좀 덜 됐고 또 새로운 매장을 여는데 돈을 썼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성장을 위한 투자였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전문 브랜드인 조이버드는 가장 힘든 분기를 보냈네요. 매출이 무려 10%나 줄었습니다. 당연히 적자 폭도 더 커졌고요. 매출이 줄어드니까 수익성이 바로 타격을 받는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회사의 곳간 사정은 어떨까요? 돈을 얼마나 잘 벌고 또 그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보면 이 회사의 체력과 미래 계획을 엿볼 수 있죠.
레이지보이가 분기 말에 보유한 현금 무려 3억 3,900만 달러입니다. 정말 든든한 실탄을 쌓아두고 있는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바로 빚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외부에서 빌린 돈이 제로라는 거죠. 요즘처럼 불확실한 시대에 이건 정말 엄청난 강점입니다. 이렇게 돈이 많고 빚이 없으니까 회사는 아주 여유롭게 돈을 쓸 수 있습니다. 크게 두 방향인데요. 하나는 사업에 다시 투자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거죠. 이번 분기에는 사업 재투자에 조금 더 힘을 싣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주주들을 소홀히 한 건 아닙니다. 올해 들어서만 총 3,100만 달러를 주주들에게 환원했어요. 이 중 1,800만 달러는 배당금으로 지급했고 1,300만 달러어치는 자사 주식을 사들이는 데 썼습니다.
우리 회사 재무 상태 아주 튼튼합니다 라는 자신감을 보여주듯이 이사회에서 분기 배당금을 10%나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게 벌써 5년 연속 두 자릿수 인상이라고 하네요. 대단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레이지보이가 앞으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지 그 미래 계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다음 4분기에는 매출이 1에서 4% 정도 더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영업이익률은 오히려 이번 분기보다 낮은 5.0에서 6.5% 사이를 예상했습니다. 어? 왜 이익률이 낮아질까요? 바로 여기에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대대적인 사업 구조 개편 때문입니다. 이 변화 때문에 연간 매출은 약 3천만 달러 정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그 대신 회사 전체 이익률은 0.75에서 1%포인트나 더 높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전략적 변화라는 게 뭐냐면요. 미국 남동부의 매장 15개를 사들여서 직접 운영하고 돈이 안 되는 사업은 과감하게 접고 심지어 영국 공장 문 닫는 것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핵심 브랜드에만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 선택과 집중입니다. 단기적으로 매출이 좀 줄어드는 걸 감수하더라도 길게 보고 수익성을 탄탄하게 다지겠다는 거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레이지보이의 이 승부수 통할 거라고 보십니까?